8월 10일 안식일, 자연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볼 수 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4에서 5절. 다정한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아이가 친아버지를 따르듯 자기 자녀들이 자기를 믿고 따르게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걱정과 불안을 짊어지고 있는 가엾고 연약한 영혼이 많다. 그들은 우선순위를 뒤집어 세상을 먼저 추구하며 하늘 왕국은 두 번째이다. 하나님은 앞날을 염려하지도 않는 작은 참새조차 보살피시는데 어째서 그분의 형상대로 지어진 인간이 이런 문제로 온통 시간과 관심을 빼앗겨야 한단 말인가. 사랑과 보살핌의 증거를 하나님이 곳곳에서 보여주시는데도 우리는 수많은 복에 담긴 하나님의 손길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다. 우리의 모든 능력, 들이마시는 숨, 모든 위로가 그분에게서 온다. 식탁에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눌 때마다 이 모든 것이 그분의 사랑임을 기억해야 한다. 선물을 받으면서 선물 주는 분을 부정할 수가 있단 말인가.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 거하는 동안 자비로운 창조주께서 자신들의 행복과 편의를 위해 베푸신 것을 모두 누렸다. 그러나 그들은 불순종의 길로 빠졌고 사랑이 넘치던 집에서 쫓겨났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한 가지 선물로 우리를 향한 위대한 사랑을 보이셨다. 자신의 소중한 아들을 주신 것이다. 태초에 인류가 그 선물을 받지 않았다면 인류는 절망적인 고통 속에서 허덕였을 것이다. 그러나 기쁘게도 그들은 메시아에 관한 약속을 감사히 받아들였다. 구주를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왕가의 일원이 되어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을 특권이 주어졌다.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놓을 것이라는 저주가 선언됐지만 가시 위에는 꽃이 피어난다. 슬픔과 고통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다. 자연이라는 위대한 책이 펼쳐졌고 우리는 자연을 탐구하면서 그분의 위대하심과 비할 데 없는 사랑, 영광에 관하여 더 큰 지식을 얻게 될 것이다. 리뷰 앤 헤럴드 1885년 10월 27일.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8편 4에서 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의 송혜섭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네팔의 신학생 양성을 위한 신학교 설립의 꿈을 이루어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